나쁜 짓을 저지르면 죄책감을 느끼죠. 하지만 도덕적 이탈은 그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스스로를 괜찮은 사람이라 느끼면서 도덕 기준이 자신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확신을 줍니다. 이 심리현상은 8가지 유형으로 나타납니다. 다음은 16살짜리 사라가 학교에서 집단 괴롭힘을 당한 이야기예요. 담임교사가 가해자들을 불러 추궁하자 그들은 각자 도덕적 이탈의 유형 한 가지씩을 사용해서 변명을 하죠. 첫 번째로 마틴은 단련시켜준 거예요. 이 냉혹한 세상에 이 정도 놀림도 못 견디면 어떻게 살아남나요? 라고 합니다. 도덕적 정당화를 통해 자신의 행동이 모두를 위한 행동인 것처럼 포장합니다. 에릭은 그냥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별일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. 집단 괴롭힘을 장난이라고 불러서 훨씬 덜 심각하게 들리게 합니다. 완곡한 표현을 사용한 것이죠. 안나는 물건을 뺏는 애들도 있잖아요. 저희는 그냥 재미로 그런 거예요 라고 하면서 훨씬 더 나쁜 행동과 자신의 행동을 비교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죠. 유리한 비교의 사용입니다. 데보라는 제 잘못이 아니에요. 다른 애들이 시킨 거예요 라며 피해자 행세를 하고 명령에 따랐을 뿐이라는 주장을 합니다. 이는 책임 전가라고 합니다. 다니엘은 화를 냅니다. 왜 나만 갖고 그래요? 저 혼자 한 게 아닌데 애들 다 같이 그랬어요. 관련자들을 지목하고 자기 역할은 축소하면서 책임을 분산시키죠. 사무엘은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해요. 그 애가 과장한 거예요. 저희가 뭐 사람을 잡아먹기라도 하겠어요? 자신의 죄책감을 덜기 위해 사라의 감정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자기 행동의 결과를 왜곡하죠. 헥터는 비인간화를 사용해 이렇게 말합니다. 걘 정상이 아니에요. 동물원이 훨씬 더 어울릴걸요? 사라를 동물로 비유하면서 존중 혹은 공감해줄 필요가 없다는 암시를 줍니다. 안토니는 비웃습니다. 놀림받기 싫으면 이상한 행동을 안 하면 되죠. 다 본인 잘못이에요. 걔 학교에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못 보셨어요? 모든 것은 사라의 탓이며 자신은 그에 대한 반응을 했을 뿐이라고 하죠. 이는 비난의 귀인입니다. 상황을 파악한 후 교사는 가해자 각각을 불러 자신의 교실에서 그런 행동은 용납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니 모두에게 일주일 정학 처분을 내리며 자신의 변명이 얼마나 억지스러웠는지 반성할 수 있는 숙제를 줍니다. 교사는 다음 주 수업에서 도덕적 이탈의 8원칙과 그것이 어떻게 폭력을 증가시키고 공감 능력을 감소시키는지 설명하죠. 이 이론은 심리학자 알버트 반두라가 제시했는데 그는 사회학습 이론에 대한 연구로 유명한 학자로 도덕적 이탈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에겐 자기 행동의 도덕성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. 하지만 그것이 저절로 작동되진 않는다. 의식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는 한.
여러분도 자신의 잘못을 정당화하기 위해 도덕적 이탈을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? 또 아이들이 이 이론을 배우는 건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혹은 패트리온에 가입해주세요. 더 많은 정보, 교육자료, 원본 영상은 sproutsschools.com에서 찾아보세요.